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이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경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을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로 다녀 돌아가기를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안식 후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저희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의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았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 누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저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위로를 적지 않게 받았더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오로 행선하니 이는 자기가 도보로 가고자 하여 이렇게 정하여 주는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올리고 미둘레네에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리고 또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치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행선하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며러라. 아멘. 사도행전 19장에서 아데미 신전을 두고 이제 이방인과 유대인들 사이에서 약간의 논쟁이 있었죠.
그들은 돈 벌려고 그렇게 했던 것인데 돈을 벌지 못하자 이제 소요가 발생을 했습니다. 급기야는 서기장의 개입으로 소요가 그치게 되죠. 바울은 그들을 불러서 굳건하게 이제 권하고 격려하죠. 그런 다음에 작별하고는 마게도냐로 갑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삶은 어떤 의미에서 작별하고 떠나는 삶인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도 떠나는 삶을 살았고 본토 아비 집을 떠나서 갈대 우르 지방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갔습니다. 예수님도 복음을 전하고 이적을 행하고는 그 자리에 머물지 않고 떠나기도 하셨지요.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부르는 곳이 있다면은 있는 곳을 떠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그런 다음에 그것을 여러 지방을 다니면서 여러 말로 제자들을 권하고 격려하고 이제 헬라 그리스로 이제 갑니다. 요 1절, 2절에서 여러분 반복되는 표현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권하고 격려하다입니다. 바울은 사역하던 곳을 떠나기 전에 거기 있던 사람들을 권하고 격려해 줍니다. 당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소수였지요. 박해 시대였기 때문에 바울이 자신을 떠난다는 것, 그들이 흔들릴 수 있는데, 그러니 흔들리지 말 것을 견고하게 신앙을 지킬 것을 그렇게 권고했던 겁니다. 생각해보면 바울이 떠나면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믿음이 굳건한 사람이 떠나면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흔들릴 수가 있죠. 그래서 그들에게 격려가 되는 큰 말, 힘들을 주고는 여러 가지 말로 격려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격려하는 말을 한번 여러분 잘 아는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다. 지키시리라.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말씀을 해 주십니다. 지금 우리가 들어도 때로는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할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 말씀 읽으면은 힘이 되지요. 모든 사람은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참 많은데 하나님 말씀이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은 바로 이런 말씀을 들을 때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인생의 조언을 들으면은 살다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런 인생의 조언이 기억날 때가 있죠. 그러면 또 힘이 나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도 말씀 가지고 자녀들에게 또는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해주고 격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도 힘들 때 그 말이 떠오를 수 있기 때문에 때로는 가끔 격려의 말을 해줄 필요가 있는 것이죠.
바울이 지금 그리스 헬라에서 있는데 석 달을 거기에 있습니다. 이제 수리아, 시리아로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하는 그 음모를 알게 된 것이죠. 바로 갑니까? 노선을 바꾸어요. 왔던 마게도니아로 돌아가서 가고자 합니다. 이 바울이 유연하게 좀 대처를 합니다. 선교도 좀 유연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일부 강경하게 하는 분들 때문에 이 선교가 더 어려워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벌써 십몇 년이 이제 지났군요. 가지 말라는 국가에 가서 선교하다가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 이미지가 좋지 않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우리가 오로지 복음 위해서 전하기도 해야 되지만은 때로는 뱀처럼 지혜롭게 상황을 잘 살펴서 할 필요도 있습니다. 목적은 무엇입니까? 복음 전도가 목적이에요. 상황 따라서 우리가 유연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는 이제 바울과 함께 갔던 7명을 소개를 합니다. 바울과 함께 아시아까지 7명이 가는데 베레아 사람 소바더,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 더베 사람 가이오와 디모데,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 7이 가는데 다양하지요. 베레아 사람, 데살로니가 사람, 더베 사람, 아시아 사람, 다양한 지역 출신들이 이 바울과 함께 갑니다. 이제 복음이 여러 지역을 이제 퍼져나가게 된 것이죠. 복음이 지역을 초월했습니다. 예루살렘을 넘어섰습니다. 온 유대를 넘어섰습니다. 사마리아를 넘어선 거예요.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함께 한 목표를 가지고 동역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바라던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복음이 퍼져나간 거예요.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되지 않습니까? 여기에 한국 사람이 없는 게 좀 아쉽지 않습니까? 그냥 농담입니다. <laughs> 여러분, 그런데 그때 당시에 전혀 한국도 몰랐는데 지금 한국이 선교의 중심이 되지 않았습니까? 놀라운 일이죠. 한국교회 많은 세계적인 석학들도 유명한 목사님들도 책들을 보면은 한국이 언급돼 있어요. 한국을 언급합니다. 여러분, 미국 교수님들도 한국 한번 가기를 소원해요. 그러니까 한국 한번 갔다 온 교수와 갔다 오지 못한 교수 지명도가 달라져요. 한국 한번 갔다 온 교수님들 얼마나 대접을 잘합니까? 예? 미국 목사님들 한국 가면 얼마나 대접을 잘해요. 그게 몸에 익어갖고 한국 가기를 그렇게 바랍니다.
지난주에 돌아가신 세계적인 석학 위르겐 몰트만 교수님이 한국의 제자들이 참 많아요. 뭐 수시로 가셨죠. 그분도. 그렇게 이제 한국이 위상이 높아졌습니다. 무엇을 얘기하고자 하냐면은 바울의 선교로, 그죠? 예루살렘을 넘고 유대를 넘고 사마리아를 넘고 이제 가서 한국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이제 한국이 세계 선교의 중심이 된 거예요. 놀라운 사건이죠. 2000년 전에 한국이 있다는 것 알지도 못했는데 누가 지금 한국이 세계 선교의 중심이 된 것을 누가 예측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부지런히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말씀 듣는 이들이 나중에 어떤 역할을 감당할지 모르기에 그렇죠. 이제 7명의 복음의 용사들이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기다립니다. 누구를 기다립니까? 우리를 기다리고 하는데 바울과 이제 누가예요. 바울과 누가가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를 타고 5일 만에 드로아에 도착을 하죠. 거기서 7일 동안 머뭅니다. 이제 그 주간 첫날에 일어난 사건을 7절 이하에 이제 언급을 합니다. 바울과 누가가 그 일행들과 함께 떡을 떼려고 모였습니다. 이제 바울이 다음 날, 이튿날 이제 떠나야 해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좀 급하고 또 말씀을 강론하는데 밤늦게까지 계속 강론을 합니다. 내일 떠나야 하니까 이제 바울도 좀 더 전해주고 싶고 또 그들도 바울이 떠나니까 좀 더 듣고 싶어서 바울에게 같이 말씀을 듣게 된 것이죠. 말씀을 사모하면은 갈급함이 있습니다. 좀 더 듣고자 하지요. 중국에 집회 갔다 오신 분들, 목사님들 말씀을 들으면은 그 중국의 성도님들은 정말로 말씀을 사모한다고 들었습니다. 보통은 목사님들이 한 30분 설교 혹은 1시간, 부흥회 때 1시간 정도 하잖아요. 중국은 그렇지 않대요. 1시간 설교해도 성도님들이 안 보낸대요. 그러면 또 2시간, 3시간 그렇게 설교를 그만큼 사모하니까 설교를 했다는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바울과 누가 일행이 모인 윗다락에 등불이 많이 켜져 있습니다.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는데 이제 깊이 졸립니다. 이제 바울이 강론이 오래되자 깊어지자 이 유두고가 이제 졸음을 참지 못하고는 3층에서 떨어져 죽습니다. 여러분, 난감하죠. 말씀을 전하는데 이런 일이 벌어지면은 여러분 난감하지 않겠습니까? 복음 증거하는 일에 좋은 일만 생겨도 한시가 급한데 말씀을 들었는데 죽었다? 그러면 누가 거기 오겠습니까? 안 오겠지요.
그런데 반전이 일어납니다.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서 그에게 몸을 안고, 그 몸을 안고 말합니다. 떨지 말라. 그에게 아직 생명이 있다. 그렇게 말을 하죠. 여기 약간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번역인데, 여러분, 죽었는 줄 알고 가서 보니까 살았다, 이게 아니잖아요. 그죠? 죽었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그렇게 해서 살아난 거예요. 현대인의 성경이 좀 더 비슷하게 번역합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살아났습니다. 죽은 몸이 살아난 거예요. 죽었지만 다시 살아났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그렇게 죽게 두실 리가 없습니다. 말씀 듣고 있는데 죽을 리가 없지요. 아니, 죽어도 다시 살리실 겁니다. 아니, 지금 살리지 않아도 죽어서라도 부활체로 살리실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죽어도 살아나는 생명의 종교예요. 그러니 부지런히 복음을 증거하고 부지런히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졸리더라도 들어야 돼요. 졸려서 떨어지더라도 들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살리실 겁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함부로 누구에게 생명이 있다, 생명이 없다, 구원받았다, 구원받지 못했다 함부로 말할 수 없습니다. 생명은, 구원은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의 주권 하에 있기 때문에 결정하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함부로 판단할 게 아니죠. 무엇 해야 됩니까? 죽은 몸을 살리는 노력은 해야 되죠. 바울이 무엇합니까? 가만히 있습니까? 내려가서 그 몸 위에 엎드려서 몸을 포개지 않습니까? 이건 이미 구약에 많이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에요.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그 몸을 그 죽은 아이 몸 위에 포개지요. 기도하고 살아납니다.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었을 때 똑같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살아납니다. 살리는 노력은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이 죽은 청년을 살렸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막 자랑합니까? 올라가서 막 살아났다 자랑합니까? 아니에요. 아무 일 없었던 듯 그냥 또 올라가서 떡을 떼고 또 말씀을 강론합니다. 자랑하지 않아요. 그 언급이 없습니다. 지금 신유은사를 행하는 분들이 이것만을 배워도 부작용이 덜 생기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뭐 했다고 막 드러내는 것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살아난 그 청년을 집으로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아난 당사자도 정말로 정말로 기쁘겠지만은 그 광경을, 그 모습을 지켜본 그 성도들도 함께 위로받은 거죠. 우리 중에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픈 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살아나거나 병이 나으면은 그 당사자가 가장 기쁘겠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함께 기도한 성도들이 또 기뻐하고 위로를 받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함께한 존재이기 때문에, 위로가 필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바울이 걸어서 앗소로 간다고 하자 이제 누가 일행은 앞서 배를 타고 앗소로 가서 바울을 태우고자 합니다. 누가 일행이 앗소에서 바울을 만나서 그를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갑니다. 발음이 여러분 미둘레네 그러니까 요 근처에 있는 민들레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가서 밥 먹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 거기서 떠나서 혹시 좋으시는 분이 계실까 했습니다. 거기서 떠나서 이튿날 기오 앞에 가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리고 그 다음날 어디 갑니까? 밀레도에 이르게 됩니다. 한 곳에 머물지 않고 계속 움직입니다. 어디 가야 되기 때문이니까? 예루살렘에 가야 되기 때문에 급히 서두릅니다. 여기 밀레도는 여러분 밀레토스라는 곳인데 처음에 철학이 형성된 곳이 밀레토스예요. 그래서 밀레토스 학파가 형성이 되죠. 세 명의 위대한 철학자가 있지 않습니까? 만물의 근원이 물이다 했던 탈레스. 아니다, 만물의 근원은 아페이론 무한자다 했던 아낙시만드로스. 또 다음 사람은 둘을 종합하죠. 물은 만져지는 거죠. 아페이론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둘을 만족시켜서 만져지기도 하고 혹은 물질이기도 하고 보이지 않는 것, 공기다 했던 그 아낙시메네스가 바로 이 밀레토스 출신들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이렇게 다니면서 일반 사람도 만나지만은 철학자들과 토론하고 논쟁하지요. 바울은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사도행전 17장에 에피쿠로스 학파하고 스토아 학파 철학자들과 논쟁하잖아요. 철학을 공부한 바울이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바울이 여러분 신약성경의 반 이상을 쓰지 않습니까? 복음의 언어를 모르는 세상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복음 외의 언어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의 언어를 갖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복음의 언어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복음의 언어를 외의 언어를 우리가 알아야겠죠. 그래야 복음이 증거되겠죠. 인문학 공부하고 사회과학 공부하고 철학도 공부하고 자연과학도 공부하고 예술도 공부해야 합니다. 그래야 만나는 접촉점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바울이 아시아에서 시간을 허비하지 않기 위해서 에베소를 지나쳐갑니다. 그리고는 배 타고 작정하죠. 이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가려고 급히 서둘러 갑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바울 선교의 여정을 보면은 쉴 틈이 없습니다. 여기서 말씀 증거하고 저기로 갑니다. 막히면 돌아갑니다. 중요한 것은 뭡니까? 복음 증거예요. 복음 전하기 위해서 어디든 갑니다. 우리도 여러분 복음 전하기 위해서 호흡이 다하는 날까지 복음 증거하고 말씀 증거하고 그러다가 주님 부르면 가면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특정 나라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주변에 말씀 듣지 못하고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기에 여기가 선교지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부지런히 말씀을 증거해야 됩니다. 바울이 행한 그 이방 선교의 그 계보를 잇는 것, 우리도 말씀 증거하면은 그 이방 선교를 잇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많이 얘기하는 사도행전 29장을 우리는 지금 또 쓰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복음 선교에 함께 동참할 수 있기를 성부, 성자, 성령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들의 헌신적 노력으로 복음이 이방 땅에 전해지고 그로 인해 우리도 생명의 복음을 들어서 성부, 성자, 성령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도 복음을 받았으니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부지런히 주님의 복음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 전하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갈수록 교회와 담을 쌓는 세상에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시대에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고, 복음 전도의 여정이 끊어지지 않도록 성령께서 친히 그 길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